가장 덥다는 올해 여름, 더위를 싹 가시게 할 보양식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추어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 이곳은 세종시 금남면에 위치한 추어명가입니다. 밥상 한가득 차지하고 있는 반찬들 보이시나요? 시금치, 멸치볶음, 인삼, 샐러드, 젓갈, 부추, 크림두부, 간장새우, 고추 추어튀김, 김치. 고추 추어튀김 안에 고추와 미꾸라지의 조합에 바삭함이, 간장새우도 열심히 까서 먹고, 또 밥은 돌솥에 담은 영양밥으로 일반 밥과는 달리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와우.
밥을 다 푼 뒤에 뜨거운 물을 넣어주면 누룽지 완성! 자, 그럼 본격적으로 추어탕을 한번 먹어볼까요? 펄펄 끓고 있는 추어탕이 보이시나요? 추어탕은 미꾸라지로 만든 여름철 보양식인데 보양식 가운데에서도 인기가 많은 음식으로 여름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빠가사리 매운탕입니다. 매운탕 안에 있는 큰 빠가사리가 보이시나요? 얼큰한 국물을 마시다 소주 한 잔이 생각나 소주 한 병도 주문했습니다. 추어탕과 매운탕을 먹고 있는 사이에 완성된 누룽지. 매콤한 입안을 잠재워줄 누룽지 한 입. 추어탕과 매운탕으로 든든하게 한 끼 어떠실까요? 다음으로 함께 보실 보양식은 오리 누룽지 백숙입니다. 이대가 장수촌은 세종시 장군면에 있습니다. 집밥이 느껴질 정도로 간소한 반찬들이지만 백숙과는 찰떡인 깍두기와 간장에 절인 양파, 겉절이, 당근과 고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동치미까지 한 사발! 윤기나는 오리 누룽지 백숙이 보이시나요? 보양식하면 생각나는 백숙. 이렇게 오리 백숙 안에 몸보신할 수 있는 온갖 재료들이 두둑하게 있습니다. 누룽지는 따로 담아서 주시는데 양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대가 장수촌에서 직접 담그신 수정과로 마무리! 오늘은 추어탕과 오리백숙을 함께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올해 여름 보양식은 추어탕이신가요? 백숙이신가요? 배를 든든하게 채워서 이번 여름도 함께 잘 이겨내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작은 관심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